오늘은 2022년 6월 14일 전원주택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이사를 와서 이삿짐 다 정리하고 잠시 쉬는 동안에 너무나도 고요한 밤에 개구리 소리가 너무 많이 들려서 영상을 켜봅니다. 조용한 산 등선에 자리 잡은 전원주택. 앞을 보면은 논과 밭이 있고 뒤에는 우거진 숲이 산이 있습니다. 도시에 살면서 느끼지 못했던 개구리들의 합창소리를 들으며 첫날밤을 지내려 봅니다. 오늘 일과 하루 힘들었던 이사를 날라주신 분들 참 날씨도 더운데 고생이 많았습니다. 어제 13일 날은 비가 많이 와서 많이 걱정을 했는데 오늘 14일 날은 비가 한 방울도 오지 않았어요. 너무나도 좋은 날씨였는데 엄청 더웠습니다. 그래서 이삿짐 날라주신 분들 참 고생을 많이 했지요.
이제 전원주택에서 삶이 시작됩니다. 앞으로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